안녕하세요, 핀든아트입니다. 오늘은 이 과자를 그려볼 거예요. 글자와 그림만 있는데도 너무 예쁘게 보이죠? 이거는 제가 마켓 땡땡에서 열심히 장을 보다가 어, 스페인 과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페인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에 과자라도 그려보자 하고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서 이렇게 배송이 왔습니다. 이렇게 겉에 봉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똑같이 생겼어요. 인쇄가 똑같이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똑같이 생기긴 했지만 색깔이 약간 달라서 둘 다 그려도 예쁠 것 같아요. 조금 넉넉한 종이에다가 이 과자의 봉투와 과자의 앞면, 뒷면까지 해서 총 세 개의 그림 한꺼번에 그려볼게요. 캔손 헤리티지라는 종이에 그려볼 거예요. 세 개의 그림을 그릴 거라 조금 큰 사이즈를 준비했어요. 과자는 이 봉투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앞면과 뒷면, 뒷면에는 성분 표시들이 적혀 있어서 글씨가 작죠. 종이 위에 어느 정도 크기로 어떻게 위치시켜서 그릴지 고민을 좀 하고요. 그리고 시작해 볼게요. 봉투에 담겨져 있는 모습은 살짝 위에서 바라보는 각도로 그려볼게요. 그렇게 해서 안쪽의 모습도 보일 수 있게끔 그려지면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보일 것 같아요. 크래프트지 특유의 그 특징인 구김의 느낌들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바로바로 구김 표시도 해주고요. 이런 구김 표시할 때는 양 끝이 너무 딱 맞아떨어지지 않도록 라인들을 좀 끊으면서 그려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선의 힘도 조금은 약하게 흐릿한 느낌으로 그려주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요. 너무 진하게 그려주면 안 되겠죠. 그리고 글씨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큰 글자들을 외곽을 따라서 둘레로 그려주면 조금 더 완성도도 생기고 관찰 연습도 많이 될 수 있어요. 글자는 안쪽에 색을 좀 채울 거라서 둘레로 그리고요. 앞에 보이는 그림은 두꺼운 라인으로 바로바로 그려줄게요. 어차피 까만색이라서 굳이 색을 칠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펜으로 어둠을 바로 채워볼게요.
어느 정도 흐름을 잡아놓고 아래쪽에 작은 글자들도 두께로 그려줄게요. 그 아래에 세 개의 그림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바로바로 그려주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어차피 너무 작기 때문에 똑같이 그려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디테일한 부분들 조금 더 채워주고요. 첫 번째 과자 완성했고요. 이제 꺼내서 과자 봉투의 앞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겉에 외곽의 형태를 먼저 차분하게 비례를 맞춰서 그려주시고 나면 조금 더 안쪽 글자들을 채우기 수월해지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큰 글자이긴 하지만 좀 작게 보이기 때문에 라인을 그리지 않고 붓으로 바로 그릴게요. 그러면 앞쪽 그림들 먼저 가운데 쪽에다가 채워줘 볼게요. 제가 비록 똑같은 그림을 또 그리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참고 끝까지 그려보겠습니다.
붓으로 바로 그릴 글자들의 공간을 남겨두고 나머지 그림들도 그려볼게요. 그런데 역시 똑같은 걸 또 그리는 거 쉽지 않네요. 이제 뒷면 그려볼게요. 뒷면에는 작은 글자들이 너무 많아요. 이 글자들 다 그리면 너무 힘들겠죠. 먼저 전체 비례, 전체 크기, 형태 잡아놓고 안쪽 그려볼게요. 뒷면은 접혀있는 부분이 굉장히 큰 특징이에요. 이 부분을 꼭 체크해 주시면 좀 더 리얼한 느낌 살릴 수 있을 거예요. 가장 크게 보이는 흰 박스 두 개가 있죠. 왼쪽에 큰 박스 먼저 그려주고 까만 라인들 그려주시고 나서 작은 글자들은 꼭 모양을 그대로 그리지 않아도 띄어쓰기의 위치 정도만 잘 확인하셔서 물결의 느낌으로만 채워주시면 충분히 잘 표현할 수 있어요. 세 개의 그림 다 그려졌고요. 이제 사이사이 빈 공간들에다가 글자를 좀 적어볼게요. 과자 이름 그대로 한 번씩 더 적어보고요. 글루텐 프리예요. 많이 먹어도 괜찮겠죠? 스페인 분위기 한껏 느끼면서 드로잉 마무리했고요. 이제 채색해볼게요.
사선붓은 처음에는 좀 컨트롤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익숙해지면 굉장히 다양하고 풍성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장점이 그라데이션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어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끝부분 쪽에 물감을 좀 많이 묻히고 사선으로 기울어진 부분에는 물감의 양을 좀 적게 하시면 자연스럽게 뾰족한 부분은 진하게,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밝게, 그러면 한 번의 터치로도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겠죠. 너무 꼼꼼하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각을 이용해서 최대한 그 형태를, 구조를 이해하시면서 칠하시면 좋습니다. 사이사이 하얗게 남겨주시면 반짝거리는 듯한 효과를 낼 수도 있고요. 굉장히 넓은 붓이지만 끝부분만 잘 활용하시면 아주 예민하고 얇은 라인들도 잘 표현할 수 있어요. 물론 힘 조절을 좀 잘 해야겠죠. 붓을 앞뒤로 계속 바꿔가면서 뾰족한 방향의 위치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한번 칠한 곳에 너무 터치를 많이 넣지 마시고요. 한 번의 터치로 가볍게 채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어두운 부분 칠할 때는 꼭 반드시 붓 끝쪽에만 물감을 묻히면 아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어두운 표현할 때 절대 과하지 않게. 이제 글자 칠해 볼게요. 뾰족한 인조모의 붓이에요. 그래서 탄력이 좋아서 글씨 부분 같이 얇은 라인들을 그릴 때 아주 수월하죠. 최대한 조금 신경 써서 그려볼게요.
붓으로 바로 글씨를 쓸 때는 글씨를 쓴다라는 생각보다는 글씨도 이미지라고 생각하고 그린다라는 마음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저도 캘리그라피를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글자는 쓰는 게 아니라 항상 그리고 있어요. 차분하게 한 획씩 관찰하면서 그려주세요. 자, 마무리 됐고요. 이제 감자칩 하나 그려볼게요. 네, 과자 그릴 땐 하나씩 먹어야죠. 물감이 마르기 전에 어두운 톤 한번 톡톡 찍어주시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거예요. 노릇하게 구워진 감자칩의 느낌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짠! 그럼 이제 완성했으니까 먹고 <laughs> 다음에 또 다른 그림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 <laughs>